쭉 처진 눈, 빵실한 엉덩이, 귀여운 외모에 엉뚱하고 알 수 없는 토끼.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마시마로입니다. 마시마로는 이천 년대에 선풍적인 인기를 끈 플래시 애니메이션 캐릭터인데요. 한동안 모습을 보기 어려웠던 마시마로가 다시 돌아온다는 소식에 많은 네티즌들이 반가워했습니다. 특히 마시마로 이름에 담겨있는 의미와 엉덩이에서 나는 정체불명의 향기에 대해서 궁금해했는데요. 이에 대해 조현경 램스울 일렉트로닉스 대표에게 직접 여쭤보았습니다.
마시마로는 그 머시멜로우라고 하는 먹는 거 있잖아요. 그 머시멜로의 유아식 발음이에요. 그래서 아기들이 마시멜로우 발음을 못하고 마시마로 이렇게 발음하는 거에서 이 이름이 지어진 거고요. 김재인 작가가 당시에 애니메이션 회사에 있었는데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어린이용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 달라라는 제안을 받고 만든 캐릭터인데 <laughs> 그때 당시에는 그 회사에서 거절을 당했어요. 어린이들이 좋아할 것 같지 않은 캐릭터다라고 해서 거절을 당했고, 그리고 정리해고가 <laughs> 됐어요. 같이 해고됐던 그 회사 동료들이 있었는데 그 동료들에게 좀 웃음도 주고 위로도 좀 해주고 그러려고 실패했던 그 캐릭터를 플래시 애니메이션으로 뭔가 스토리를 입혀서 만든 거에서부터 이 마시마로 에피소드가 시작이 됐고요.
마시마로 인형은 엉덩이에서 향이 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현재에는 마시마로 인형을 찾아보기 힘든 만큼 많은 사람들이 추억에서 회상되는 마시마로 엉덩이 향기는 다양했습니다. 그렇다면 추억의 마시마로 엉덩이 향기는 도대체 어떤 향이었을까요? 그 향의 마시마로 인형을 다시 만나볼 수 있는 걸까요?
당시에 그 향기 인형이 인기를 끌고 있을 때였는데 인형의 무게중심을 잡기 위해서 이 인형 안에 펠렛이라고 하는 친환경 플라스틱 소재인데요. 그 펠렛에 향기를 살짝 입혔었어요. 거기에 바닐라 향하고 좀 비슷한 향을 첨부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최근에는 소비자들께서 여러 가지 향수로 기억을 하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닐라 향에 가까운 향이었습니다. 당시에 마시마로 뭐 똥꼬향 뭐 이렇게도 많이 표현을 하시던데 저희가 그래서 지금 그 향을 다시 입힌 인형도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바닐라 향을 선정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아이들이나 어른들이 누구나 다 만족스러울 만한 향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기본적인 바닐라 향이 모든 어떤 향이 나거나 맛있는 음식이나 이런 거에 베이스가 되잖아요. 그래서 바닐라 향이 가장 안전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그 향을 집어넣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마시마로 공식 트위터 계정은 새로운 굿즈가 출시될 예정이 있냐는 물음에 이모티콘으로 긍정적인 답변을 했는데요. 더 자세히 여쭤보았습니다.
새로운 이제 마시마로 이 인형도 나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뭐 조명, 파자마, 디저트 케이크, 그리고 마시마로 모양의 생각지 못했던 그런 뭐 굿즈들, 과거에는 찾아보지 못했던 그런 굿즈들을 지금 기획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시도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는데요. 향으로 기억하는 분들도 있으시고 또 이렇게 굉장히 예뻤던 엽기적이고 또 속 시원하게 나의 어떤 속마음을 잘 읽어주는 그런 캐릭터로 당시에 화제가 됐었는데, 이 마시마로가 내년 그 토끼해에 다시 지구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아, 다양한 모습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고 조금 다른 모습의 마시마로도 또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엎드린 마시마로, 날아가는 마시마로, 여러 가지의 새로운 포즈의 엽기토끼 마시마로를 곧 만나보실 수 있게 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앞으로 마시마로가 어떤 모습으로 우리 곁에 돌아올지 기대되는데요. 여러분의 추억 속에 마시마로는 어떤 캐릭터였나요? 삼분반점 배달 완료! 다른 메뉴를 주문하고 싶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